전 세계가 지정학적 긴장의 소용돌이 속에서 우크라이나와 중동의 전선을 주시하고 있는 사이 미국 정부는 투자자들의 운명을 근본적으로 뒤흔들 수 있는 역사적인 결단을 내렸습니다. 지난 40년 동안 권력자들은 우리에게 은은 그저 산업용 원자재일 뿐이며 금과는 비교할 수 없는 하등한 금속이라고 세뇌해 왔습니다. 9990년대에 이르러 미국은 국가 전략 비축분에 남아있던 마지막 한 온스의 은까지 모두 시장에 매각하며 은이 국가 안보에 필수적이라는 과거의 유산을 완전히 지워버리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2025년 11월 그동안의 모든 서술을 뒤집는 충격적인 발표가 나왔습니다. 미국 내무부는 지질조사국을 통해 은을 2025년 최종 핵심 광물 목록에 공식적으로 추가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행정적 절차나 관료들의 서류 작업이 아닙니다. 이것은 펜타곤이 민간 시장의 공급망을 장악하고 자신들의 주문을 그 누구보다 우선시할 수 있는 강력한 법적 방아쇠를 당겼음을 의미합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막대한 자금력과 파괴력을 가진 군사 조직인 미군이 이제 여러분의 손에 쥐어질 마지막 은괴를 두고 공식적인 쟁탈전에 참전한 것입니다. 자유롭게 은을 구매하고 자산을 보호할 수 있었던 기회의 문이 이제 서서히 그러나 단호하게 닫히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머릿속에 화염을 내뿜으며 발사되는 토마호크 크루즈 미사일의 궤적을 그려보십시오. 수천 킬로미터를 날아가 정밀하게 목표를 타격하는 이 첨단 무기의 폭발 뒤에는 우리가 미처 깨닫지 못한 거대한 경제적 희생이 숨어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것을 화력의 전시라고 부르지만 냉정한 숫자로 분석하면 그것은 17,640달러어치의 순은이 찰나의 순간에 증발하는 현장입니다. 토마호크 미사일 단 한 발을 제작하기 위해 무려 500온스 무게로는 15kg에 달하는 은이 투입됩니다. 왜 이토록 엄청난 양의 은이 필요한 것입니까? 은은 지구상에서 전기 전도성과 열 전도성이 가장 뛰어난 금속이며 극한의 환경에서 작동해야 하는 무기 체계에서 그 어떤 대체제도 허용하지 않는 유일무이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영하 55도의 성층권 추위와 발사 시 발생하는 125도 이상의 고열, 그리고 초음속 비행 중에 강력한 진동과 전자기적 간섭 속에서 미사일의 두뇌인 유도 시스템과 은 아연 배터리를 작동시킬 수 있는 것은 오직 은뿐입니다.
가장 비극적인 사실은 미사일이 목표물에 명중하여 폭발하는 순간 그 안에 담긴 500온스의 은은 미세한 가루와 연기가 되어 대기 중으로 영원히 흩어진다는 점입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은 장신구나 태양광 패널은 어느 정도 재활용의 여지가 있지만 전장에서 소모되는 은은 인류의 자원 목록에서 영구적으로 삭제됩니다. 이것은 단순한 소비가 아니라 자산의 멸실입니다. 현재 미국의 산업 구조로는 1년에 고작 60발의 토마호크 미사일을 생산하는 데 그치고 있는데, 이는 생산 설비의 문제보다 은을 포함한 핵심 소재의 공급 병목 현상이 더 큰 원인으로 지목됩니다. 그런데 최근 일본을 비롯한 미국의 동맹국들이 400발 이상의 미사일을 주문하며 수요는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과거 2000년대 초반에 전략 비축분을 한 톨도 남기지 않고 팔아치웠던 미국 정부는 이제 텅 빈 창고를 바라보며 경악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제 국가의 자존심과 군사적 우위를 지키기 위해 민간인들이 거래하는 시장으로 직접 뛰어들어 공급 물량을 낚아채야 하는 처지에 놓였습니다. 은은 더 이상 단순한 귀금속이 아닙니다. 그것은 미국의 경제적 생존과 현대 전쟁의 승패를 결정짓는 전략적 흉기가 되었습니다. 과거 1870년대부터 1960년대까지 미국 재무부는 수억 온스의 은을 쌓아두며 국가의 기반을 다졌습니다. 하지만 지난 40년간의 오만함은 그 비축량을 제로로 만들었고 이제 그 대가를 평범한 투자자들이 치러야 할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2025년의 이 결정은 은이 대체 불가능한 국가적 자산임을 국가 권력이 공식적으로 인정한 항복 선언과도 같습니다. 미사일이 하늘로 솟구칠 때마다 여러분의 자산을 지켜줄 은의 물리적 수량은 줄어들고 있으며 정부는 그 공백을 메우기 위해 여러분의 앞마당까지 법적 권한을 들이밀고 있습니다. 화려한 폭발의 섬광이 가시고 나면 우리에게 남는 것은 자원의 고갈과 거대 권력과의 불평등한 경쟁뿐입니다. 미사일의 궤적은 승리를 향해 날아가지만 그 연료가 되는 것은 바로 여러분이 소유하고자 했던 은의 가치입니다. 군 수뇌부와 국방계약업체들은 이미 수십 년 전부터 재료 과학자들이 경고해온 진실을 마지못해 시인하고 있습니다. 은이 없으면 첨단 전쟁은 불가능하다는 사실 말입니다. 토마호크뿐만이 아닙니다. 최신형 전투기의 항공전자장비, 우주 궤도를 도는 위성의 태양광 전지판, 그리고 적의 움직임을 감시하는 레이더 시스템에 이르기까지 은이 닿지 않는 곳이 없습니다. 펜타곤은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석유는 비축할 수 있었지만 은이 없는 21세기 전쟁터에서 자신들은 무력한 거인에 불과하다는 것을 말입니다.
이러한 절박함은 결국 민간 시장에 대한 국가의 개입이라는 극단적인 선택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은 가격의 변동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며 그 이면에는 국가의 명운을 건 처절한 자원 확보 전쟁이 소리 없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은의 시대는 끝난 것이 아니라 이제 국가 권력이 주도하는 가장 잔혹한 형태로 다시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미사일이 폭발할 때마다 인류의 은 자원이 영구적으로 소멸하는 비극적인 현실 속에서 시장은 우리가 그동안 보지 못했던 기이하고도 뒤틀린 징후들을 쏟아내기 시작했습니다. 2025년 초 온스당 28달러 수준에서 머물던 은 가격은 불과 1년도 채 되지 않아 60달러를 돌파하며 100% 이상의 수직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과거 2011년에 기록했던 역사적 고점은 이제 희미한 기억 속으로 사라졌고 은은 매일같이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일반적인 강세장이라면 금은방에 사람들이 줄을 서고 소매 투자자들의 매수 열기가 언론을 장식해야 하지만 현재의 시장은 기괴할 정도로 고요합니다. 개인들의 매수세가 이토록 잠잠한데 도대체 누가 이 막대한 물량을 삼키며 가격을 끌어올리고 있는 것입니까? 그 답은 통계와 차트 뒤에 숨어 실체를 드러내지 않는 거대한 포식자, 즉 그림자 입찰자들의 존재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런던의 지하 금고와 뉴욕 상품거래소의 창고에서는 매일같이 기록적인 수준의 은재고가 증발하고 있습니다. 재고 수치는 2021년부터 4년 연속으로 적자를 기록 중이며 특히 2025년에는 약 1억 8천만 온스의 공급 부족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창고에 새로운 응애가 입고되기가 무섭게 보이지 않는 손들이 이를 낚아채 어디론가 실어 나르고 있으며 시장에 풀려야 할 실물 은은 거래소 밖으로 나가자마자 자취를 감춥니다. 이 그림자 입찰의 주인공은 다름 아닌 록히드마틴, 레이시온 노스롭 그루먼과 같은 거대 방위산업체들입니다. 이들은 일반인들이 접근하는 소매 시장이 아니라 은 정제소와 광산 기업들을 직접 찾아가 폐쇄적인 공급망을 구축했습니다. 그들은 가격표를 확인하지 않습니다. 단지 미군과의 계약을 이행하기 위해 필요한 물량을 확보할 수 있는지만을 확인합니다. 국가 안보라는 명분 아래 운용되는 그들의 자금력은 사실상 무한대이며 이들은 시장에 은이 나타나는 즉시 진공 청소기처럼 모든 물량을 흡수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단순히 미국 내 기업들만의 움직임이 아닙니다. 지정학적 경쟁국인 러시아는 2025년에 매우 이례적인 발표를 내놓았습니다. 러시아 정부는 향후 3년 동안 중앙은행의 국가 비축 자산으로 5억 3,500만 달러 규모의 실물은을 직접 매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수십 년간 중앙은행들이 금만을 비축해왔던 관례를 깨고 은을 공식적인 국가 전략자산 목록에 올린 것입니다. 러시아는 이미 2,000톤 이상의 금을 보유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제야 은에 집착하기 시작한 것일까요? 그들은 현대 전쟁의 승패가 화폐의 양이 아니라 첨단 무기를 제조할 수 있는 핵심 광물의 확보 여부에 달려 있다는 사실을 뼈저리게 깨달은 것입니다. 러시아가 공개적으로 움직이고 있다면 공급망의 정점에 서 있는 중국은 물밑에서 얼마나 더 많은 은을 축적하고 있겠습니까? 중국은 전 세계 태양광 패널 생산의 90%를 장악하고 있으며 그 과정에서 소모되는 막대한 양의 은을 보호하기 위해 이미 수년 전부터 전 세계 광산 지분을 사들이고 있습니다. 공급망의 균열은 이제 돌이킬 수 없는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은 생산의 40%를 담당하는 멕시코와 페루는 자원 민족주의와 사회적 갈등으로 인해 신음하고 있습니다. 멕시코 정부는 환경 규제를 강화하며 신규 노천 광산 개발을 전면 금지했고, 페루의 대형 구리 및 은 광산들은 지역 공동체의 도로 봉쇄와 시위로 인해 1년 중 수백 일을 가동 중단 상태로 보냅니다. 은은 독립적인 광산보다 구리나 아연의 부산물로 생산되는 경우가 70%에 달하기 때문에 구리 광산이 멈추면 전 세계 은 공급도 함께 멈춰버립니다. 이러한 공급의 불확실성은 전략적 구매자들을 더욱 조급하게 만듭니다. 그들은 가격이 하락하기를 기다리는 대신 더 높은 프리미엄을 지불하고서라도 향후 수십 년치 물량을 미리 확보하려 듭니다. 이것은 우리가 알던 시장의 논리가 아닙니다. 이것은 자원전쟁의 논리입니다. 전통적인 투자자들이 은과 금의 비율이 40대 1로 좁혀지는 차트를 보며 기술적 분석을 논하고 있을 때 펜타곤의 전략가들은 미사일 생산 라인이 멈추지 않게 하려고 은고의 하나하나에 국가 안보 라벨을 붙이고 있습니다. 방위산업체의 수요는 비타협적입니다. 경기가 나빠진다고 해서 미사일 생산을 줄이거나 은값이 비싸다고 해서 유도장치에 구리를 섞을 수는 없습니다. 실패가 용납되지 않는 전장에서 은은 대체 불가능한 절대 원칙입니다. 따라서 이들이 주도하는 그림자 입찰은 가격의 조정을 허용하지 않는 강력한 하방 지지선을 형성하며 시장의 모든 여유 물량을 말려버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은을 사기 위해 거래소에 접속했을 때 보게 될 재고 없음이라는 문구는 그 물량이 이미 어느 지하 벙커의 미사일 내부나 국가 비축 창고로 사라졌음을 의미합니다.
그림자 속의 포식자들은 이미 식사를 마쳤고 이제 우리 앞에는 빈 그릇만이 남겨질 차례입니다. 그림자 입찰자들이 시장의 잔여 물량을 소리 없이 집어삼키고 있는 가운데 상황은 단순히 시장의 수급 불균형을 넘어 법적 강제력을 동반한 국가적 통제의 단계로 진입했습니다. 많은 투자자가 군대의 은 매입이 자신들의 자산과는 무관한 먼 나라의 이야기라고 착각하지만 2025년 11월에 발효된 행정명령은 그 환상을 단번에 산산조각 냈습니다. 미국 대통령은 행정명령 14264에 공식 서명하며 은을 국가 안보를 위한 핵심 광물로 지정함과 동시에 한국전쟁 당시 제정된 국방물자생산법, 즉 DPA, DPA의 권한을 전격적으로 소환했습니다. 이 법령은 국가 비상사태 시 정부가 민간 산업의 생산 방향을 직접 통제하고 특정 전략 물자에 대해 민간의 계약보다 정부의 계약을 우선적으로 이행하도록 강제할 수 있는 초법적인 권한을 부여합니다. 이제 은은 단순히 사고팔 수 있는 상품이 아니라 국가의 명령에 따라 움직여야 하는 통제 자산이 된 것입니다. 이것이 여러분의 실생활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구체적인 시나리오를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실물 은을 구매하기 위해 평소 거래하던 대형 딜러나 정제소를 찾아간다고 가정해 봅시다. 여러분의 손에는 충분한 현금이 있고 가격을 지불할 의사가 명확하지만 딜러는 고개를 저으며 판매를 거부할 것입니다. 그 이유는 그들에게 물량이 없어서가 아니라 법적으로 여러분에게 팔 수 없기 때문입니다. 국방물자생산법 체제하에서는 DPAS, DPAS라고 불리는 우선순위 배정 시스템이 가동됩니다. 록히드마틴이나 레이시온 같은 방위산업체가 정부로부터 등급이 매겨진 주문서를 정제소에 제시하면 해당 정제소는 기존의 모든 민간 계약을 뒤로 미루고 군용 은을 최우선적으로 인도해야 할 법적 의무를 지게 됩니다. 만약 이를 어기고 민간인에게 먼저 은을 판매할 경우 해당 기업은 막대한 벌금은 물론 형사처벌까지 감수해야 합니다. 즉, 정부가 줄의 맨 앞으로 새치기 하는 것을 넘어서 아예 줄 자체를 폐쇄해버린 셈입니다. 이러한 법적 장치는 단순히 종이 위의 위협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미 2022년에 그 전조를 목격한 바 있습니다. 당시 미국 조폐국은 실물 은 공급의 병목 현상으로 인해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은화인 아메리칸 실버 이글의 생산을 중단하거나 대폭 축소해야 했습니다. 당시에는 은이 핵심 광물로 지정되기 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민간 시장은 극심한 품귀 현상에 시달렸으며 실물 은의 프리미엄은 시세보다 50% 이상 치솟았습니다.
이제 은이 공식적인 전략 자산이 된 상태에서 같은 상황이 반복된다면 그것은 단순한 일시적 중단이 아니라 국가에 의한 합법적인 징발의 형태를 띠게 될 것입니다. 조폐국으로 가야 할 은 원자재가 펜타곤의 지시에 따라 미사일 생산 라인으로 곧장 직행하게 될 것이며 일반인들은 구경조차 할 수 없는 희귀 자산이 될 것입니다. 더욱 무서운 사실은 이 행정명령이 은의 수출입까지 통제할 수 있는 근거가 된다는 점입니다. 미국 정부는 자국 내 무기 생산을 보호하기 위해 은의 해외 유출을 금지하거나 특정 우방국에게만 물량을 배정하는 자원 외교의 도구로 은을 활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전 세계적인 은의 유동성 고갈을 초래하며 실물 은을 보유하지 못한 개인 투자자들을 완전히 소외시킬 것입니다. 정부는 무한한 화폐 발행력을 동원해 가격에 상관없이 물량을 쓸어 담는 반면 개인들은 치솟는 프리미엄과 법적 규제라는 이중고에 시달리게 됩니다. 국가 안보라는 명분은 그 어떤 개인의 재산권보다 우선시되며 대중이 이 변화의 심각성을 깨달았을 때는 이미 시장의 문이 굳게 잠긴 뒤일 것입니다. 결국 행정명령 14264호는 우리에게 마지막 경고를 보내고 있습니다. 정부가 은시장에 개입했다는 것은 더 이상 은을 적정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시대가 끝났음을 의미합니다. 과거에는 가격이 비싸지면 구매를 포기하면 그만이었지만 이제는 사고 싶어도 살 수 없는 법적 거부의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펜타곤의 미사일 창고가 채워질수록 여러분의 안전자산 보관함은 비어갈 것이며 법은 여러분의 편이 아니라 국가의 무기고 편에 서게 될 것입니다. 전략적 자산으로서의 은은 이제 국가 권력의 전유물이 되어가고 있으며 이 거대한 법적 그물망 속에서 개인 투자자가 살아남을 방법은 오직 규제가 완전히 실행되기 전에 실물을 확보하는 것뿐입니다. 법적 통제의 그물이 이토록 촘촘하게 조여지는 가운데 우리가 직면한 진짜 비극은 은의 공급망 자체가 전례 없는 실시간 붕괴를 겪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정부가 아무리 종이 위에 명령서를 쓰고 방위산업체가 백지수표를 내밀어도 땅속에서 캐낼 수 있는 은이 없다면 그 모든 권위는 무용지물이 됩니다. 현재 전 세계 은 공급의 약 40%를 책임지는 멕시코와 페루는 자원 민족주의와 극심한 사회적 갈등으로 인해 마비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 멕시코 정부는 환경보호와 수자원 관리를 명분으로 신규 노천광산 개발을 전면 금지했으며 이는 향후 수십 년간의 공급량을 미리 차단하는 사형 선고와도 같았습니다. 페루의 사정은 더욱 처참합니다.
세계적인 구리와 은 생산지인 라스밤바스 광산은 지역 공동체의 도로 봉쇄와 시위로 인해 최근 몇 년간 600일이 넘는 가동 중단 사태를 겪었습니다. 은의 70%가 구리와 아연 광산의 부산물로 생산된다는 점을 고려할 때 남미의 광산 정치는 곧 전 세계 첨단 무기 체계의 심장을 멈추게 할 수 있는 강력한 무기가 되었습니다. 공급은 줄어드는데 수요는 비타협적으로 늘어나는 이 모순된 상황은 결국 하나의 결론으로 귀결됩니다. 바로 은의 가치가 화폐의 개념을 넘어 생존의 도구가 되는 시대입니다. 태양광 패널 한 장에 들어가는 은의 양은 적을지 몰라도 2050년까지 전 세계 태양광 산업이 현재 가용 가능한 은 매장량의 90% 이상을 소모할 것이라는 전망은 더 이상 가설이 아닙니다. 여기에 전기자동차 한 대당 들어가는 은의 양은 내연기관차의 2배에 달하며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의 초고속 통신망 역시 은의 전도성에 절대적으로 의존하고 있습니다. 민간 산업의 이 거대한 수요와 미군의 전략적 비축 의지가 충돌하는 지점에서 가격이라는 개념은 무의미해집니다. 우리는 이제 은 가격이 온스당 100달러를 넘어 150달러 혹은 그 이상의 미답의 영역으로 진입하는 광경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투기가 아니라 희소 자원을 차지하기 위한 인류 최후의 쟁탈전입니다. 이제 우리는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정부와 거대 기업 그리고 중앙은행들이 한 목소리로 은의 중요성을 외치며 시장의 문을 걸어 잠그고 있는 지금 여러분은 무엇을 준비하고 있습니까? 그들은 무한한 법정 화폐를 찍어낼 수 있는 권한과 법을 바꿀 수 있는 힘을 가졌지만 실물 은을 창조해낼 수는 없습니다. 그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깨어있는 개인들이 실물 은을 선점하여 자신들의 통제권 밖으로 자산을 옮기는 것입니다. 아메리칸 실버 이글이나 캐나다 메이플 리프 같은 정부 발행 주화 혹은 신뢰할 수 있는 정제소의 은괴를 여러분의 손안에 직접 쥐고 있는 것만이 다가올 강제 징발과 공급 중단의 시대에 여러분의 재산권을 지킬 유일한 방패입니다. 종이 위의 약속인 ITF, ETF, 나 선물 계약은 위기의 순간에 현금으로 강제 청산될 수 있지만 여러분의 금고 속에 있는 실물 은은 그 누구도 함부로 손댈 수 없는 절대적인 가치로 남을 것입니다. 결국 이 이야기는 돈에 관한 것이 아니라 신뢰와 생존에 관한 것입니다. 미군은 이미 은을 국가 안보의 핵심 자산으로 규정하고 경쟁에 뛰어들었습니다. 방위산업체들은 이미 창고를 채우기 시작했고 러시아와 중국 같은 강대국들은 조용히 은의 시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모든 신호는 이미 붉은색을 띠며 경고등을 울리고 있습니다.
시장의 품절 표지판이 영구적으로 걸리고 프리미엄이 시세를 압도하기 전에 여러분의 자산을 전략적 자산으로 전환하십시오. 정부는 결코 빈손으로 나가지 않을 것이며 그들이 마지막 한 온스까지 챙기고 난 뒤에 남겨진 이들에게 돌아갈 몫은 오직 뒤늦은 후회뿐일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토마호크 미사일의 엔진은 은을 태우며 돌아가고 있고 여러분의 기회 또한 그 연기와 함께 서서히 사라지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가 공식적으로 은을 국가 안보 자산으로 선포한 이 사건은 단순한 뉴스가 아니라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종소리입니다. 은은 더 이상 소외된 금속이 아닙니다. 그것은 국가가 탐내는 보물이자 전쟁의 연료이며 동시에 거대 권력으로부터 여러분을 지켜줄 마지막 보루입니다. 펜타곤이 온스당 65달러에 은을 매입하고 있다면 여러분 또한 그 가치에 주목해야 합니다. 창문은 닫히고 있고 시간은 우리 편이 아닙니다. 국가는 이미 행동을 시작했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행동할 차례입니다. 실물 은을 확보하고 다가올 폭풍에 대비하십시오. 이것은 여러분의 금융적 안전을 넘어 국가 권력이 통제할 수 없는 유일한 자유를 소유하는 길입니다. 공식적인 은의 시대, 그리고 자원전쟁의 서막이 올랐습니다. 준비된 자만이 이 거대한 부의 재편 과정에서 살아남을 것입니다.